본인이 겪었던 것들을 쓰신 건 아니죠? <laughs>
이 번이 이혼인데. <laughs>
네. 보니까 여기 결혼이 있네요, 결혼.
아마
조만간 스트레스 받으실 분. <laughs>
어, 근데 결혼이 왜 스트레스죠? 전 너무 좋은데요. 두 분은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결혼이 스트레스 오십.
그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안 돼요. <laughs>
아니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laughs>
우리는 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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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예, 저희가 또 공황장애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공황장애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생긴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쵸.
공황장애랑 스트레스가 막 연관이 맞나요?
보통 공황장애가 생길 때 스트레스 상황에서 공황발작이 한번 심하게 오고 그 다음에 또 공황발작이 재발하는 게 일반적인 경과기는 합니다.
음. 예.
그렇게 보면은 이제 스트레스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는 질환이기도 하죠.
음. 음. 그러면 스트레스가 없으면 안 생기는 질환은 맞나요?
이게 뭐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기기는 하지만 원래 이제 공황발작 자체는 스트레스 인자가 없이도 생기는 게 특징이기는 합니다.
예. 예. 음.
심지어는 자는 중에도 특별하게 뭐 악몽을 꾸거나 한 것도 아닌데도 갑자기 공황발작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이제 스트레스로 시작을 했지만 스트레스의 영향 없이도 공황장애가 심해지는 게 또 공황장애의 무서운 면이기도 하죠.
맞아요. 그러니까 제 환자 중에도 보면은 뭐 꼭 어떤 스트레스가 꼭 있거나 사람 많은 곳에 있다가 생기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말씀해 주신 대로 그냥 집에서 누워서 티비 보고 있는데 생기기도 하고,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심장 두근거림이나 가업 오면서 있기도 하고, 되게 다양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책에 보면 저희 셋이 이 책을 나눠 썼잖아요. 김한준 선생님이 쓰셨던 부분 중에 이제 환경적 요인, 이 부분에 보면 스트레스 표가 나와요.
네.
이 표가 김한준 선생님이 만드신 건가요? 스스로 생각했을 때.
아니요, 제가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laughs> 본인이 겪었던 것들을 쓰신 건 아니죠? <laughs>
이 번이 이혼인데. <laughs>
예, 예.
뭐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학교에서 배울 때도 뭐 많이들 봤던 표고, 맞아요.
맞아요. 정신과 교과서에 이게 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름은 이제 홈즈라의 스트레스 척도라고, 이제 미국에서 정신의학자 두 분이서 어떤 스트레스들이 가장 이렇게 뭐 질병으로 쉽게 이환되더라 라고 이렇게 연구를 한 결과가 표로 정리된 부분을 책에 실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음,
마흔세 개의 스트레스 요인들 중에 뭐 미국 기준이긴 하지만 스트레스 요인으로 이제 일 번으로 배우자의 죽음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혼, 세 번째는 배우자의 별거, 이렇게 쭉 뭐 일 등부터 사십삼 등까지 순위를 쫙 매겼고, 상대적인 거고 뭐 문화의 차이도 있는데 사실 이런 것도 독특하잖아요.
음, 별거.
근데 이 중에 이제 점수를 합산해서 뭐 일 년 사이에 예를 들어 몇 점이면 뭐 심한 수준, 뭐 몇 점이면 뭐 중간, 몇 점이면 뭐 낮다, 이렇게 한 거지만 그냥 참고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이제 표에 실어놓은 이유는 점수가 높은 사건일수록 공황도 조금 더 유발될 수 있겠다라고 뭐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적어봤습니다.
음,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 홈즈라의 스트레스 척도를 이용해서 기업에서는 어떤 이벤트를 겪은 직원들이 있으면 상담 서비스 같은 거를 좀 제공하거나 그런 얘기들을 들었어요. 이거 이용하신다고. 예를 들어 뭐 직원 중에 이혼을 한 분이 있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스트레스 지수가 칠십삼을 받으신 거잖아요. 그러면 한번 선제적으로 좀 상담을 좀 권해본다거나 그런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는데 보니까 여기 결혼이 있네요. 결혼. 어.
아마
조만간 스트레스 받으실 분. <laughs>
어, 근데 결혼이 왜 스트레스죠? 전 너무 좋은데요. 두 분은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결혼이 스트레스 오십.
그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안 돼요? <laughs>
아니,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laughs>
그때 형은 근데 그 결혼 준비할 때 스트레스가 좀 많으셨던 걸로 제가 어렸을 기억이 나는데 그때 아닌가요?
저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고 이제 와이프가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좀 더 많이 준비하셔야 돼. 지금 이제 피앙세께서도 그러실 거예요. 아마 많이 신경 쓰시고.
저는 이게 사실 마이너스 백 정도인가 결혼 스트레스라고 하면 굳이 따지면 예, 그런 게 있고.
그래요. 어. <laughs>
오십.
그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안 돼요? 두 분은 또 자녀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새로운 가족 구성원이 생긴다는 게 스트레스 지수 십사 위에 한 이제 삼십구 정도가 되네요.
꽤 높은 순위죠.
꽤 높으네요.
상위권.
이게 사실 되게 축복인데 제 주변에도 이렇게 아이가 임신했거나 뭐 출산을 한다 그러면 좀 어떤 압박감, 부담감 이런 게 있다 그러는데 그래서 스트레스일까요?
그러니까 부모가 된다는 거에 대해서 많이 긴장하고 이제 좀 부담 느끼시고, 산후우울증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가 엄마가 됐는데 뭔가 이렇게 못하면 어떻게 하나 이런 것들, 뭐 그런 부분들 좀 한 것 같아요. 네.
보통 뭐 우리나라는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다 또 아이 위주로 바뀌고 너무 생활
아, 그렇죠. 생활이 바뀌죠. 네.
그러게요.
모든 생활들이 바뀌게 되고.
스타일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이재병 선생님은 제 남자 쌍둥이를 또 키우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쌍둥이니까 새로운 가족 구성원이 생기는 게 스트레스 지수가 삼십구면 거기에 곱하기 이를 해야겠어요. 그렇죠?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라 이제 오징 쌤도 어, 저랑 같은 경험을 혹시 하시면은 아시겠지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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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그냥 그럴 수도 있으니까 확률상
어, 은근히 바라고 계시.
그쵸. 저, 제 여동생도 쌍둥이고, 예.
세상 일은 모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여자 쌍둥이 특히 제가 기억하는데 예전에 이제 연주에 오셨을 때 아주 참 귀엽고 이뻤잖아요. 근데 남자 쌍둥이는 일단 거기에 아 일단 쌍둥이는 제곱이에요. <laughs> 쌍둥이는 제곱이 곱하기 이는 아니지.
곱하기 이가 아니라
제곱이고
와, 그러면서 이건 최고 사, 최고 스트레스 지수인데요?
<laughs> 남자 쌍둥이는 세제곱으로 봐야 돼요.
아, 세제곱이다.
거기까지. <laughs> 아 일단 쌍둥이는 제곱이에요.
쌍둥이는 제곱이에요.
그만큼 기뻐요. 기뻐. 에, 기쁘다는 거죠.
기쁨이 세제곱.
그렇지, 그렇지. 이제 뭐.
근데 어쨌든 이런 스트레스 척도를 사실 또 소개해 주시는 게, 예를 들어 뭐 내가 이제 이런 일을 겪었거나 혹은 주변 분들이 이런 일들을 겪었다, 최근 일 년 사이에 뭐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있으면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서 한 번쯤은 좀 주의를 좀 기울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지나치게 좀 감정을 억제하고 억누르는 분들은 또 이런 일이 있어도 뭐 괜찮지 않나 하는데, 이렇게 스트레스 척도로 따로 평가를 할 정도로 그게 그냥 넘길 만한 이벤트들은 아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뭐 결혼도 말씀하셨지만 뭐 승진이라든지 아니면 뭐 크리스마스 이런 휴일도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고, 뭐 왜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
예. 맞아요.
이렇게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뭐 그렇게 이제 개개인 차가 있을 수 있음도.
긍정적인 변화도 다 스트레스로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새로운 어떤 역할이라던가 환경에 적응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편한 일은 아니니까요. 그렇죠?
그 오진 선생님도 그렇지 않아요? 이제 물론 닥프가 참 장족의 발전을 해서 지금 예.
예.
대한민국 최고의 의학 채널 중에 하나인데, 그게 사실은 좀 때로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스트레스이자 이게 pressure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예. 그렇죠. 그럴 때도 있죠. 그 막 한동안 막 또 변화가 막 있을 땐 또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또 그 변화에 적응되면 또 어, 괜찮아지기도 하고, 어쨌든 그런 역할이 바뀔 때마다 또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가장 최근에는 이제 개원을 하는 준비, 그 페이닥터 봉직의로 일하다가 또 개원을 한다는 것도 큰 변화고, 뭔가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또 와닿네요.
또 개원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laughs> 아, 갑자기 막 와닿아가지고 또 울컥했네요, 진짜. <laughs>
대출도 물어보시고 그러긴 하시더라고요. 대출 뭐 얼마 나오니?
금리가 올라서. <laughs>
이런 일들을 겪었다, 주의를 좀 기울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다시 공황장애로 얘기 좀 돌아가면 스트레스가 공황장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 척도도 나오는데 또 해주신 말이 있다면? 예.
일단 이 스트레스 요인으로부터 공황 발작이 한번 생겼다라고 하면 사실 그 다음에 생길 수 있는 일들이 조금 더 무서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뭐 흔히 이제 저희가 조건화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번 공황 발작이 생기면 그 다음 공황 발작은 조금 더 생기기 쉽다는 개념이 되고요.
음. 어.
그런 스트레스로 뭐 반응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가슴이 답답해진다, 머리가 아프다, 뭐 두근거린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반응일 수도 있는데, 이게 만약에 공황 발작으로 물꼬가 한번 트이면 그 다음에 이제 물꼬에서 물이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역치는 훨씬 낮아진다라는 거죠.
일단 물길이 이렇게 생기니까 네. 거기로 또 물이 계속 흐르기가 쉽네요. 처음엔 어.
뚝이 무너지기 어렵지.
실제로 뭐 공황 발작이 생기는 데에는 원시시대부터 이제 사람의 뇌 아주 깊숙한 곳에 이런 공포 회로라는 뇌 신경 회로가 있는데, 그런 회로도 굉장히 활성화돼서 악순환을 가속화시킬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제 한번 공황 발작이 이렇게 생겼다, 계속 악순환되는 과정도 있지만 공황 발작을 초기에 막으면 이런 악순환을 거치기 전에 미리부터 공황 발작이 심해지지 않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탈감작이라고 하는 개념을 소개하고 싶은데, 회의 중 뭐 이런 두근거림 혹은 커피를 마시고 두근거릴 때도 평상시는 그렇게 이제 두근거리고 끝날 게 만약에 공황 발작이 재발되는 분들은 공황으로까지 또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만약에 이런 물꼬를 조기에 차단한다, 예를 들어 제때 이제 약을 복용하거나 치료를 받으면 그렇게까지 뭐 물꼬가 더 커지지 않고 좀 이렇게 좁아지면서 막힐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치료도 늦지 않게 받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비상약을 저희가 드릴 때가 있잖아요. 환자분이 이제 비상약을 갖고 계실 때 이제 김한준 선생님 말씀대로 뭐 불안해서도 올 수 있지만 이제 그 커피 과도하게 뭐 마셨을 때 뭐 본의 아니게 뭐, 아니 뭐 회사 뭐 바이어들이랑 얘기할 나 그때 이제 어쩔 수 없이 마셨는데 이제 그런 것들 올라올 때 이걸 조기에 차단해주면 그럼 그 불안 자체를 겪지 않아도 되니까 좋아지고 또 내가 그걸 컨트롤했다. 어쨌든 약의 힘이지만 또 동시에 약을 먹은 건 나니까.
사실 뭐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효과 본다는 분이
어, 그럼요. 챙겼다는 게 어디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조절했다. 이런 자신감이 생기고 그럼 이제 불안을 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끊어주는 게 되지 않을까. 네, 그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이 책에도 나오지만 이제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 이런 얘기가, 예, 공황 발작을 한번 겪으면 이제 굉장히 예민해지셔가지고 어, 평상시에는 중요한 발표 앞두고 긴장하고 두근거리는 게 당연한데 이제 그것 때문에 좀 두려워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커피 마시는 걸 좀 피한다거나 운동하시는 거 피하는 거, 그러니까 운동이나 커피를 하면 좀 심장 두근거리는 게 좀 당연한데 어, 그런 증상도 좀 많이 견디기 힘드셔서 삼가하는 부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사실은.
음, 딱 그 속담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으셨던 건데.
그렇죠. 예, 예.
네.
저희가 어쨌든 공황장애와 스트레스 이런 환경적인 요인에 대해서 좀 다뤄봤고요. 단순히 공황장애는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또 약물 치료만 필요하지 않고 이런 얘기를 또 진료실에서 주치의 선생님한테 좀 들으면서 아, 내가 그래서 지금 이렇구나, 내 상태가 그래서 이렇구나를 좀 이해하면 환자분들이 좀 훨씬 편안해 하시고, 공황이라는 게 그냥 뭐 한번 잊고 사라졌다고 그냥 그냥 지켜보시기보다는 뭐 발작이 좀 지속되고 한다면 꼭 병원에 오셔서 좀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뭐 하실 말씀이나 이런 거.
아, 제가 어디서 저도 들은 얘기인데 그 권투에서 제일 이제 아픈 펀치가 예상하지 못하는 데서 날아오는 펀치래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팍 맞으면 이게 딱 맞으면 너무 아프다.
아, 맞네. 다 방어하고 있는 게 아니라.
방어하고 긴장하고 그냥 아 때리겠구나 이게 아니라 그냥 어디서 갑자기 확 날라오면은 진짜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음, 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펀치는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걸 이제 어떻게 올지 대충 알아요. 아, 이제 오겠구나. 그래, 이 악물고 한번 버텨보자. 에, 정말 이제 그런 어떤 부분이 있다면은 좀 덜하다고 하더라고요. 현지 그 권투 선수분들 그때 어떤 인터뷰에서 봤는데, 아까 오진 선생님이랑 김한준 선생님 말씀하신 이 부분들, 결국 이런 설명들을 진료실에서 듣고 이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대비를 하면, 알고 있으면 적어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아니까 공황발작이건 불안이 오더라도 조금 이 악물고 <laughs> 좀 그래 버텨보자. 그러다 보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공황장애 저희가 시리즈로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또 같이 이제 이재병, 김한주 선생님과 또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공황장애 오늘 저희 영상을 보시고 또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뭐 댓글이라던가 이런 걸 좀 남겨주시면 컨텐츠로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또 불러주시는 건가요?
그럼요, 그럼요. 예.
아, 예, 좋네요. <laughs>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